안녕하세요. 저는 3살 된 아들 엄마입니다. 결혼한 지 4년차 정도면 제 주변을 보면 시어머니와 사이 좋은 집들이 많던데요. 저는 저희 시모와 연을 끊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너무나 소름 돋는 시어머니의 행동에 집에 있어도 가끔 두리번거리며 주변을 살필 때가 많습니다. 무슨 일이냐고요? 그럼 제게 있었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시어머니는 상견례 때부터 그놈의 순서 순서 하면서 제가 아이를 늦게 갖길 원하셨습니다. 아주버님이 남편보다 10살이나 많은데 아직 아이가 없으세요. 손익 형님은 그런 아주버님보다 2살이나 더 많으신 연상이시고요. 그런데 저희 시댁이 좀 가부장적이고 고리타분한 집안이라 그런지 동생인 저희가 먼저 아이를 가지면 순리를 어긋나는 일이라며 저희에게 시조카 생기기 전까지 무조건 피임하라며 낯뜨거운 말씀을 상견례 때 하시더라고요. 경악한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그게 무슨 결례되는 이야기냐며 따졌고 그 바람에 양가간 다툼이 생겨 파혼할 뻔한 적도 있어요. 그래도 이미 식장도 다 예약하고 청첩장도 다 뿌린 마당에 파혼이나 결혼식을 미룰 용기는 차마 나지 않았고 저희 친정 아빠가 나서서 저에게 아이 문제로 스트레스 절대로 주지 말라는 약속받고 식 진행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저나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의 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고 이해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게다가 저는 아이를 무척 좋아해요. 저도 30이 넘었기 때문에 어서 아이를 갖고 싶었고 결혼하자마자 엽산 먹으면서 임신 준비를 했습니다. 시어머니께도 제가 당연히 말씀드렸죠. 어머님, 저 임신 준비해요. 갖게 되면 무조건 낳을 거예요. 그러니까 혹여라도 너무 서운해는 마세요. 아직 젊은데 뭘 벌써 임신을 하고 그러냐. 네 형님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네 생각해서 아이 늦게 가지라고 하는 거야. 여행도 다니고 할 거 더 한 뒤에 아이 가져라. 네 형님보다 늦게 가지면 내가 1,000만 원 줄게. 응? 어머님, 왜 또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부분은 어머님도 포기하시기로 하셨잖아요. 결혼했으면 아이 생기는 건 당연한 건데, 그럼 저희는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말씀이세요? 네가 싫다면야 어쩔 수 없긴 한데 나는 말했다. 순서를 지켜야지만 1,000만 원을 줄 거야. 네 산후조리비도 내줄 거고. 어머, 어머님, 어머님께 돈 받는 게 당연한 건 아닌데요. 그러면 제가 형님보다 먼저 아이를 갖게 되면 아무것도 안 주실 거란 말씀이세요? 아니, 제가 당연하게 받고 싶단 이야기가 아니라요. 말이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저도 좀 서운하네요.
요즘 며느리들은 이렇게나 제 할 말 다 하고 그러니 좌우지간 도리와 순서를 지켜야 하는 법이야. 우리 집안은 상놈의 집안이 아니란 말이다. 대대로 순리 어긴 적은 한 번도 없을 뿐더러 첫아들 손주한테 양산에 있는 땅이랑 산 물려주는 건 우리 집안 대대로 물려오는 법칙이다. 그걸 어기면 나도 우리 조상님들 볼 면목이 없고 너한테도 실망할 게다. 어머님, 아니 어떻게 그래요? 아니 그리고요, 결혼한 지 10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아이가 없는 거면 형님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죠. 어떻게 저희 보고 기다리라고만. 그러자 시어머니가 머리를 감싸주며 한숨을 푹 쉬시더라고요. 내가 난임병원 등록해준다고 해도 안 가더라. 그럼 니들이 책임지고 아주머님네 설득해서 병원 다니게 해라. 아무튼 너희가 먼저 임신하는 건 절대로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며 외면하시는 시어머니였습니다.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그리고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을 때 일어난 대화라 더 막막하더라고요. 내가 좋아 내가 한 결혼이고 내가 정한 가족 계획이 다 있는데 어째서 이 집안의 규율대로 아이도 못 갖는 거지? 하는 생각에 서러워졌고 그 바람에 남편만 잡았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가 그렇게 나오시는 것에 큰 신경을 안 썼어요. 그냥 무시하면 돼. 아이 생기는 대로 낳으면 되지. 우리 엄마 말을 뭘 신경 써. 그럴 필요 없다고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 어떻게 신경을 안 써. 내가 형님보다 먼저 아이 낳으면 산후조리비도 안 주시겠다고 하시는데. 그렇게 태어난 아이는 조부모 사랑도 못 받고 자랄 거 아니야. 우리 아이 축복받으며 태어나야지. 그게 뭐야. 낳으면 다 예뻐하시게 되어 있어. 우리 집이 좀 그래. 조상 대대로 장손주한테만 무슨 산을 준다 어쩐다 그런 게 있긴 한데 요즘 세상에 그게 말이나 돼? 그리고 우리 형은 거의 딩크야. 아이 안 들어서니까 그냥 포기하셨다고. 그래서 병원도 안 다니시는 거야. 설득해봤자 소용없어. 여보도 그냥 신경 쓰지 마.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자기가 뭘 다 알아서 한다는 거야. 아, 정말 스트레스 받아. 그렇게 저는 시어머니 때문에 은근히 마음 한구석이 내내 불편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무렵 제 친구들은 아이 돌잔치를 하거나 하나둘 임신을 하기 시작했어요. 왠지 저도 모르게 조급해졌고 또 아이도 낳고 싶은 열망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반찬이랑 손만두를 주시러 오신다더군요. 원래는 그런 음식 잘 안 해주시는 분인데 웬일로 오신다고 하셔서 반갑게 맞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펼치신 가방 내용물을 보니 반찬은 없고 만두도 다 만들어진 게 아니라 만두 속밖에 없더라고요. 응, 너랑 만두 빚으면서 얘기나 좀 하려고 만두 속만 가져왔지. 집에 밀가루 있지? 네? 아, 네, 있죠. 그렇게 시어머니와 단둘이 만두를 빚게 되었어요. 어머님이 만두 빚으시는 내내 또 아이 늦게 가지라는 말을 하시길래 너무 짜증이 나던 차였습니다. 그때 만두를 찌려고 냄비를 꺼냈는데 보니까 면보가 없더라고요. 어머님이 이건 면보가 꼭 있어야 한다며 저보고 밖에 나가서 사오라고 하시기에 알겠다고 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면보 파는 곳이 별로 없어서 밖에서 30분을 있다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 사이 어머님이 이미 만두로 찌셨더라고요. 어머님, 면보 없이 찌면 안 된다고 하시더니 벌써 찌셨어요? 응, 내가 면보를 챙겨와 놓고 까먹었나 보더라고. 가방 안에 있더라. 너만 괜히 고생시켰어. 어머, 어머님, 그럼 전화를 하시죠. 깜빡했다. 그렇게 조금 당황스럽긴 했지만 아무튼 어머님과 만두를 만들었고 저녁에 퇴근한 남편이랑 어머님이랑 만두국을 해서 먹고 어머님을 보내드렸습니다. 그날 저녁 씻고 자려고 서랍장을 여는데 이상하게 제 속옷 정리한 게 흐트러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약간의 결벽증 같은 게 있어서 속옷을 색깔별로 그리고 기능성 소재별로 나누어서 정리를 하거든요. 그런데 좀 뒤죽박죽 엉켜 있어서 남편에게 물었죠. 당신이 내 속옷 정리했어? 아니, 건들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되어 있지? 생각하던 찰나 오늘 집에 어머님만 두고 30분 정도 외출했던 게 떠오르더군요. 아무리 생각해도 어머님밖에 떠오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찝찝하긴 했지만 그래, 작은 아들네 어떻게 정리하고 사나 궁금하실 수도 있겠지 라고 생각하며 애써 찝찝함을 떨쳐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래도 뭔가 좀 그렇더군요. 그렇게 씻고 잠을 청하는데 남편이 제 속옷을 좀 들춰보더니 이게 뭐냐고 하더군요. 그러더니 빨간 실 같은 걸 쭉 들어 올리더라고요. 이게 왜 여기 붙어있지? 하며 떼어내는데 보니까 제 팬티에 아예 꿰매져 붙어있더라고요. 이상하다 싶어서 순간 침대에서 내려와 속옷 정리함을 뒤져보는데 제가 자주 입어서 조금 해져 있는 것들마다 다 빨간 실 같은 게 붙어있더라고요. 다 붙어있는 게 아니라 전체 속옷의 3분의 1 정도? 보고 머리가 띵했습니다. 뭐지? 설마 어머님이 그랬다면 왜 이렇게 한 거지? 너무 이상하잖아요.
에이, 그냥 다른 빨간 옷이랑 같이 세탁하다가 울이 붙었나 보지. 너무 신경 쓰지 마. 그런가? 아니, 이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하면서 그 기분 나쁜 빨간 실을 다 쪽가위로 끊어냈습니다. 그럼에도 마음 한편 찝찝한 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시어머니가 의심되긴 했지만 뭐하러 속옷마다 빨간 실을 달아놓겠냐고요. 물증도 없고 그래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이후로 며칠 뒤 남편이랑 떡볶이를 해먹는다고 부엌에서 요리를 하는데 남편이 찬장에서 그릇을 꺼내다가 어? 하는 소리를 내더군요. 이게 뭐지? 여보, 찬장에 왜 이런 걸 두었어? 하고 그 물건을 가져와 보여주는데 저는 보자마자 소름이 돋았습니다. 손가락만한 사람 인형 같은 게 빨간 실로 칭칭 동여매져 있더라고요. 제가 보자마자 소리를 질렀고 남편도 이게 뭐냐며 소름 끼쳐 하더라고요. 저희 집은 새 아파트라 그 전에 누가 살지도 않았을 뿐더러 부엌 쪽은 누가 만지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소름 끼치는 인형이 찬장, 그것도 구석에 떡하니 있다니 너무 놀랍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번에 제가 집 비울 때 어머님이 한 집 같아서 제가 남편 시켜 전화 걸어보게 했습니다. 남편이 담담히 통화를 하더니 시어머니는 절대로 그런 짓을 안 하셨다는 겁니다. 모른다고만 하신다니 어쩔 수 없잖아요. 그냥 넘어가긴 했죠. 그 인형은 남편이 혹시 몰라 가지고 있으라는 걸 제가 너무너무 소름 끼치고 기분이 나빠서 바로 버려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시어머니 볼 때마다 괜히 좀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심증뿐이니 대놓고 의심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리고 몇 주 뒤 시어머니가 또 저희 집에 오셨어요. 제 생일이기도 하고 남편도 승진해서 축하 파티 열어주신다고 저희 집으로 직접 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또 자꾸 저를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케이크에 초를 안 가져왔다며 저보고 가져오라고 하시질 않나. 배가 아픈데 소화제 좀 사와 달라고 하시질 않나. 그런 부탁을 남편 아닌 저에게 콕 집어 사와 달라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자기가 가겠다며 일어나도 너는 할 거 있어. 이따가 식탁 좀 같이 옮기자 하시며 남편은 힘쓰는 일 해야 한다며 기어코 저를 밖으로 내보내시려고 하더군요. 그래서 두 번이나 밖에 나갔다 왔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파티를 하고 시부모님 배웅까지 한 후 잠이 들었는데 이상하게 뭔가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안을 다 뒤졌습니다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혹시 몰라 속옷까지 뒤졌는데 역시 별 다른 거 없었고요. 제가 예민해졌구나 싶어서 고개를 흔들며 부정적인 생각을 떨쳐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드디어 제가 임신을 했어요. 입맛도 없고 자꾸 눈물도 나고 생리전 증후군이랑 비슷하면서 몸이 묘하게 달라지는 것 같길래 임신 테스트기 사서 해봤는데 두 줄이더라고요. 너무 기뻐서 일단 친정에 알렸더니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남편도 뛸 듯이 기뻐했고요. 다만 그 와중에도 시어머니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사실 알리면 100% 마음에 안 들어 하실 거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남편이 먼저 말해놨더라고요. 당신은 그냥 행복해 하기만 하고 건강하게 태교 잘해. 우리 어머니 때문에 괜한 걱정하지 말고 신경도 쓰지 마. 이러더군요. 정말로 시어머니께 뭐라고 잘 단도리 해놨는지 시어머니가 웬일로 축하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기뻐하는 기색은 없으셨지만 저는 사실 시어머니가 지우라 어쩌라 하실까봐 꽤 긴장했단 말이에요. 어머니도 어느 정도 포기하셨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 몸보신해야 한다며 이것저것 음식을 갖고 저희 집에 오신다 하더군요. 참고로 저희 집에는 강아지 한 마리가 있어요. 제가 요가 강사로 프리랜서를 뛰느라 불규칙하게 외출하거든요. 강아지가 노견이라 걱정이 되어서 새로 홈 CCTV를 달았어요. 거실이랑 저희 강아지가 자주 가는 드레스룸 총 두 군데 달아놨고 인테리어 해치는 거 싫어서 하얀색으로 골라 달았더니 처음에 저희 집에 오신 분들은 모르시더라고요. 얘기를 해야 아, 방범 카메라가 있구나 아시는 정도? 시어머니는 저희 신혼집에 CCTV 있는 거 모르셨고요. 저번까지는 없기도 했을 뿐더러 굳이 말씀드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어머님이 집에 오신다고 하는데 저는 요가센터에 가봐야 하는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빈집에 좀 계시라고 안내해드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1시간 정도 뒤에 집에 왔는데 어머님이 이미 가시고 없더라고요. 전화해보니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버스 타고 가셨더라고요. 그런가 보다 하고 냉장고를 열어봤더니 어머님이 잘 정리해놓으신 반찬들이 있었습니다. 꺼내보니까 율무 팥죽이랑 율무밥이랑 또 무슨 샐러드 같은 것도 있었는데 한약재 같은 게 뿌려져 있는 토핑이었어요. 시어머니께 전화해서 여쭤보니 몸에 좋은 거다. 상하기 전에 잘 챙겨 먹어라 하시며 급히 끊으시더군요. 그런데 저는 율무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을 뿐더러 한약 냄새나는 쌍화탕도 잘 안 먹는 입맛이라 별로 땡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줬습니다. 이상하게도 남편이 그날부터 설사를 엄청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도 다녀왔는데 다른 건 모르겠는데 평생 문제없던 혈압이 엄청 내려가 있다면서 약을 지어왔더라고요. 그냥 승진하고 나서 일하느라 바빠졌기에 생긴 단순 증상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희 집 오셨다 간 이후로 매일 카톡이랑 전화를 하시며 저보고 그 음식 잘 먹었냐고 계속 물으시더군요. 솔직히 남편한테 졌다고 말씀드리기 죄송해서 그냥 잘 먹었다고만 말씀드리니 몸은 괜찮냐 물으시는데 제가 임신해서 몸이 괜찮은지 걱정하시는 게 아니라 꼭 떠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냥 사람이 느껴지는 본능 같은 거 있잖아요. 아무튼 그러고 나서 아이 둘 있는 친구랑 전화를 하다가 얼마 전 시어머니로부터 받은 음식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제 얘기를 듣고 나서 깜짝 놀라는 겁니다. 예, 임신하면 율무 절대 먹으면 안 돼. 너 그거 몰라? 아니, 너희 시어머님도 아실 텐데. 율무? 왜 먹으면 안 되는데? 야, 인터넷 쳐봐. 금기사항이야. 흔하지도 않은 율무로 음식을 해다 주시는 게 이상하다 했어. 어머님 너 유산하라고 일부러 주신 거 아니야. 너 형님보다 애 빨리 가지지 말라고 노심초사 하셨다면서. 예, 설마. 친구와 전화를 끊자마자 저는 CCTV로 확인해서 돌려봤습니다. 그날 어머님이 저희 집에 왔다 가신 날이요. 보니까 제가 나가고 얼마 안 있다 어머님이 들어오셨고 오시자마자 화장실에서 손을 씻으시더니 부엌으로 가서 반찬들을 냉장고에 넣으시더라고요. 거기까진 좋았는데 거실이며 부엌이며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며 살피시는 게 보였습니다. 부엌 쪽은 잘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 칼집이랑 밥솥 있는 쪽을 막 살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안방 쪽으로 들어가시는데 그 이후로는 안 보였습니다. 그렇게 안방 쪽에 한참 들어가 계시더니 20분쯤 뒤에야 나오셨고 옷을 탁탁 턴 다음 현관을 열어 나가시더군요. CCTV 확인하자마자 바로 어머님이 살펴보신 부엌 쪽을 샅샅이 살폈습니다. 그리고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칼집 밑에 무슨 부적이 있더라고요. 보자마자 소리를 지르며 던져버렸고 밥솥 쪽도 살펴보니 그 밑에 저번에 봤던 그 손가락만한 인형이 또 빨간 실로 동여매진 채 있었습니다. 그거 보니 눈물이 줄줄 나오더라고요. 너무 무서워서요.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 걸어 울고불고 자초지종을 얘기했더니 본인도 경악하면서 자기가 알아보겠다 하더군요. 그렇게 저녁에 들어온 남편이 고개를 푹 숙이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조만간 시어머니가 직접 와서 사과할 거라고 하길래 그게 무슨 뜻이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어 말하는 남편의 놀라운 말. 엄마가 친한 무당이 있는데 거기서 쓸데없는 얘기를 듣고 오신 모양이야. 우리 애기 떨어지라고 글쎄.
뭐라고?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너 괜찮아? 너 충격받을까봐 더 얘기 못하겠어. 뭔데? 빨리 말해봐. 그랬더니 남편이 주저주저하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 임신했다는 사실을 시어머니가 알고 나서 사실은 엄청 노하셨대요. 그런데 남편이 제겐 말하지 않았답니다. 시어머니는 이건 절대로 있어선 안 될 일이라면서 무조건 아이를 지워야 한다고 난리를 치시는 걸 남편이 화를 내며 뭐라고 했고, 기가 죽으신 어머님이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해서 아이가 떨어지게 하고 싶으셨답니다. 그래서 친한 무당에게 찾아가 제 뱃속에 아이가 없어지도록 부적이랑 인형 같은 걸 받아와 저희 집에 갖다 놓으신 거라고. 그것만으로는 마음이 안 놓여서 임신했을 때 먹으면 유산한다는 율무랑 한약재 같은 걸 어디서 불법으로 가져오셔서는 저 주신답시고 음식에 넣은 겁니다. 그 재료는 알고 보니 출처 불분명한 약재였고 장기적으로 먹으면 건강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재료였다네요. 남편이 설사했던 것도 그 이유였고요. 그리고 제 속옷에 붙어있던 빨간 실이랑 찬장에 있던 인형 역시 그것도 시어머니가 한 짓이랍니다. 그렇게 하면 임신이 안 된다는 속설이 있어서 저번에 저 만두 때문에 면포 사러 갔을 때 그렇게 다 달아 놓으신 거라고. 얘기 듣자마자 현기증이 날 정도로 충격 먹었어요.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지? 진짜 너무 열받고 화가 나더라고요. 그 사실은 저희 친정에게도 알려져서 저희 부모님이 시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엄청 따지셨습니다. 양가 간 큰 싸움이 되어버렸고 시어머니는 저에게 사과하러 오신다더니 결국 안 오셨어요. 사실은 저에게 미안해하지도 않으셨던 거예요. 제가 먼저 약속을 어겼다고요. 너무 어이없고 소름 끼치지 않나요? 저는 어머님이랑 대면하기도 싫고 목소리 듣기도 싫긴 했어요. 그래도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이랑 시어머니랑 대판 싸웠고 결국 연 끊고 살기로 얘기가 됐답니다. 아이 낳아도 절대로 안 보여주겠다고 선언하고 나와버렸대요, 남편이. 남편도 그런 어머니에게 너무 질리기도 했고 저한테 무지 미안해 했거든요. 시아주버님네도 뒤늦게 사실 알고 찾아와 본인들 때문에 되려 저만 피해봤다며 미안하다고 하시더군요. 아이 포기한 거 시어머님이 아시면 뒤로 넘어가실 것 같아서 말 못했는데 그래서 일이 이렇게 된 것 같다며. 솔직히 다른 사람들이 무슨 죄겠어요. 그런 못된 맘을 먹은 시어머니가 잘못하신 거죠. 그런 일이 있었지만은 뱃속의 아이는 무럭무럭 자라나 주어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아 잘 키웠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아들을 낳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선 다시 저에게 사과하겠다는 빌미로 슬금슬금 연락하려 하시고 남편에게도 용서해달라 하셨다네요.
그런 시어머니를 남편이 칼같이 쳐내 절대로 못 본다고 큰소리 쳤더니 시어머니가 엉엉 우셨다더군요. 나중에 형님에게 듣게 된 사실로는 시어머니가 제 속옷도 하나 훔쳐다가 형님 옷장에 넣으셨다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임신복이 형님에게 갈 거라나 뭐라나. 진짜 소름 끼쳐요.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는지. 시어머니는 지금쯤 후회하셨을까요? 이렇게 예쁘고 건강한 아들 얼굴을 보면 시어머니를 절대로 용서하고 싶지 않습니다.